오늘은 2022년 11월 27일 일요일입니다. 여기는 사당역 5번 출구 쪽으로 나와서 담양 죽순 추어탕집, 여기서 지금 아들 진우랑 삼계탕을 한 그릇씩 먹었습니다. 아주 잘 먹었어요. 정말 이제 부모님 것까지 해서 4마리를 지금 여기 또 이렇게 부모님 드리려고 2마리 더 해가지고 포장해서 이제 부모님 댁으로 갑니다. 우리 진우가 오늘 잘 먹었다고 아주 기분이 좋아 보입니다. 아주 잘 된 일이에요. 우리 진우야, 일로 와. 일로 오셔. 앉아. 자, 잘 먹었어?
잘 먹었어.
<laughs> 그래. 저기 저쪽에 담양 죽순 추어탕집 저기서 한 그릇씩 먹고 아주 기분 좋게 지금 여기 5번 출구 쪽에 여기 공원이 아주 잘 돼 있어요. 보니까 그 공원에서 혼자 먹고 이제 집에 가기 전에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매실을 마지막에 가지고 왔는데 매실도 아주 맛있고 훌륭합니다. 자, 진우야 화이팅 한번 해주자고. 자, 둘, 셋, 화이팅! 감사합니다.